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KBS 드라마 독수리 5형제를 부탁해 의 14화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드라마는 2025년 2월 1일부터 방송 중인 주말 드라마로 독수리 술도가라는 오랜 전통의 양조장을 배경으로 한 가족 이야기를 그립니다. 주인공은 마청수 마광숙 엄지원분으로 결혼한 지 열흘 만에 남편을 여의고 갑자기 가족의 가장이 된 상황입니다. 그녀는 가족과 사업을 책임지며 강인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새로운 시작을 찾기 위해 가족의 도움으로 소개팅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소개팅엔 백마탄 왕자의 어색한 만남. 마광숙의 첫 번째 소개팅으로 시작됩니다. 상대는 자신을 백마탄 왕자라 소개하며 자신감 넘치는 태도를 보입니다. 그는 자신의 사업과 매출 규모에 대해 자랑하며 대화를 이끌어가지만 마광숙은 그에게서 어떤 매력도 느끼지 못합니다. 대화는 점점 어색해지며 마광숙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합니다. 이 만남은 기대와는 달리 금세 끝나며 그녀는 가족의 걱정이 더 커질까봐 마음을 다잡습니다. 두 번째 소개팅은 과거와 건강 문제의 충격으로. 두 번째 소개팅 상대는 마광숙을 보고 놀라움을 표합니다. 그는 마광숙이 자신의 첫 번째 아내와 너무 닮았다고 말하며 순간 과거의 기억이 스쳐 지나갑니다. 하지만 곧 그는 심각한 병을 앓고 있다는 사실을 털어놓습니다. 수술을 앞두고 있으며 의사 선생님의 말에 따르면 완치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마광숙은 당황스럽습니다. 그의 병을 돌봐줄 수 있을지 그리고 그와 함께할 수 있을지 고민하게 됩니다. 이 상황은 그녀에게 큰 부담을 주며 그녀의 마음을 복잡하게 만듭니다. 세 번째 소개팅 또다시 실패와 결심. 세 번째 소개팅도 마찬가지로 잘 맞지 않습니다. 대본에서는 3번도 아웃이라는 표현이 등장하며 세 번의 소개팅이 모두 실패로 끝났음을 암시합니다. 마광숙은 이 경험을 통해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가족을 위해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 더 분명히 깨닫습니다. 실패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포기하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앞으로도 가족과 함께 성장하며 새로운 시작을 찾아갈 것을 다짐합니다. 감정과 메시지. 이 에피소드는 마광숙의 내면적 갈등과 의지력을 강조합니다. 웃음과 감동, 약간의 어색함이 공존하며 그녀의 여정은 시청자들에게 공감과 용기를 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건강 문제와 같은 현실적인 요소는 드라마의 깊이를 더하며 가족 드라마의 따뜻함을 전달합니다. 드라마의 전반적 맥락. 독수리 5형제를 부탁해 는 다섯 형제와 마청수의 가족 이야기를 중심으로 전개되며 각 형제가 독특한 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광숙은 가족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강인한 여성으로 그려지며 이 에피소드에서는 그녀의 개인적 도전이 강조됩니다. 가족 간의 유대와 그녀의 외부 관계가 함께 조명되며 드라마의 주제인 성장과 사랑이 돋보입니다. 이 드라마는 첫 방송 시청률 15.5%로 시작했으며 12회에서는 19.6%를 기록하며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독수리 5형제를 부탁해. 마이너스 나무위키. 14화에서도 마광숙의 감정적 여정과 유쾌한 로맨틱 코미디 요소가 시청자들에게 웃음과 공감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광숙을 사랑하신다면 꼭 좋아요, 구독해주세요.